검찰이 뭐 행주다, 행주가 걸레됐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도 있지만 행주나 걸레는 사람한테 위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내년 10월에 검찰청 문 닫죠?
예, 일단 뭐 그 공소청, 중수청으로 이제 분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까지 검찰은 그래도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행주 역할 정도는 했어요. 근데 이제 그냥 걸레로 만들어가지고 갖다 버리실 생각입니까?
뭐 그렇게 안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소 포기시키는 게 그 걸레로 만드는 거예요. 국가기관을.
검찰 특활비 부대 의견에 대해서 몇 분 위원님들께서 우려를 제기하셨는데요. 사실은 검찰의 정치 중립은 너무 당연합니다. 그런데 특수활동비로 정치활동을 한 겁니다. 윤석열 검찰 정권 치하에서는. 그래서 이 특활비가 정치활동비로 전용되는 걸 막아야 된다 하는 고심으로 아마도 우리 예산소위에서는 이 같은 부대 의견을 다룬 것 같은데 너무 잘 한 거라고 생각됩니다. 정치적 중립 의무를 강조하고 오히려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해서 집단 행동 있어서는 안 될 연판장을 돌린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이런 그 특수활동비를 정치 활동에 전용하는 우려도 있기 때문에 집행하지 아니하도록 부대 조건을 단 것은 너무 잘 하셨고요. 법무부 장관님의 지휘 감독권이 깊이 있게 발휘되어야 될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관님께서 직접 이를 검토하고 필요한 수사비에 지원할 수 있도록, 특히 그것도 민생사범, 이 정치검찰 때문에 민생 쪽에 형사 전담을 하는 분들이 많이 필요도가 가중돼 있고 또 적체된 사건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수사 분야에 집중 지원해 주시기를 각별히 당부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검찰이 뭐 행주다, 행주가 걸레됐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도 있지만 행주나 걸레는 사람한테 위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차라리 행주가 되도록 걸레가 되도록 헌신하고 몸이 찢어지도록 봉사를 했다면 얼마든지 검찰에 대해서 조직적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나 검찰은 힘을 길러서 주권을 강탈하고 나라를 강탈하고 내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위험한 정치를 지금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그대로 방치하신다면 제2의 윤석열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위원님들이 우려를 하기 때문에 지금 항명 파동을 주동한 주모자들을 찾아내셔서 직무 배치를 단호하게 하시고 조직의 기강을 엄정히 세워주신다면 좋겠습니다.